손정의가 한국에 던진 질문. 일본 소프트뱅크 그룹의 손정의 회장과 이 대통령이 만난 12월 5일 손 회장은 한국의 ARM 스쿨을 설립해 앞으로 5년간 1,400명의 반도체 설계 인재를 양성하겠다는 구상을 제안했다. 단순한 교육 프로그램이 아닌 한국이 AI 반도체 시대를 주도할 기초 토대를 마련하겠다는 청사진이다. ARM은 이미 세계 모바일 반도체 설계를 사실상 독점하고 있는 회사다. 그 ARM의 교육 체계를 한국에 이식하는 것은 반도체 제조 강국에서 설계와 시스템, 아키텍처까지 아우르는 종합 반도체 국가로 도약할 수 있는 관문이 될 수 있다. 1981년 창업한 소프트뱅크는 소프트웨어 유통에서 출발했지만 출판, 전시, 미디어를 거쳐 IT 전반으로 확장했다. 1996년 야후 재팬을 세우며 일본 인터넷의 문을 열어젖힌 것도 손정의였다. 그리고 유명한 일화인 알리바바 창업자 마윈을 만나 단 6분 만에 2천만 달러 투자를 결정했다는 이야기는 손정의의 직관과 결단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그 투자는 3,000배로 불어나 소프트뱅크의 비전 펀드라는 초대형 기술 투자 전략의 기반이 되었다. 세계의 기술 흐름을 읽어내고 미래 산업의 중추를 겨냥하는 그의 감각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AI 시대가 도래한 지금 손정의는 한국의 약점을 냉정하게 짚어냈다. 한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반도체 제조 능력을 갖췄지만 AI 시대의 승부처가 될 시스템 반도체 설계 인력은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또한 에너지 확보와 AI 데이터 센터 인프라 역시 미래 수요를 감당하기에는 한계가 뚜렷하다. 손정의의 이번 제안은 단순한 지원이 아니라 한국에 던지는 질문과도 같다. 제조 강국에 머물 것인가? 아니면 AI 시대의 설계자를 꿈꿀 것인가? 한국은 지난 수십 년간 반도체 공정에서 세계를 선도했지만 지금 필요한 것은 그 공정을 움직일 설계 능력이다. ARM 스쿨 설립은 바로 그 패러다임의 전환을 여는 신호탄이다. 이는 인재 양성을 넘어 한국 산업의 미래 구조를 다시 그리는 작업이며 글로벌 기술 질서 속에서 한국이 어떤 위치를 차지할 것인지 결정하는 분기점이다.